점은 관상에서 운명과 재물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관상학에서 점은 개인의 운명, 성격, 건강, 재물운 등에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점이 좋은 의미를 가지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면 장애물로 작용할 수도 있다고 해석됩니다. 특히 점의 색과 크기, 모양에 따라 운세가 달라질 수 있으며 선명하고 윤기 있는 점은 좋은 기운을 의미하고 흐릿하거나 거친 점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재물운과 관련하여 점이 있는 위치에 따라 돈을 버는 능력, 재물을 모으는 습관, 뜻하지 않은 재물의 유입 여부 등이 해석됩니다. 또한 얼굴에 있는 점이 재물운뿐만 아니라 사회적 신뢰도와 명예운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점의 존재만이 아니라 그 위치와 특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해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끼띠는 사주에서 온화하고 지혜로운 성향을 가지며 대인관계와 협상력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토끼띠는 일반적으로 신중하게 재물을 모으는 타입이며 급하게 돈을 벌기보다는 차근차근 안정적인 부를 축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재물운이 강한 위치에 점이 있다면 더욱 큰 재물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마 중앙에 있는 점입니다. 이마 중앙은 관록궁이라 불리며 직업운과 명예운을 관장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이곳에 점이 있으면 윗사람의 도움을 받을 확률이 높아지며 사회적 위치가 상승하고 재물운이 강해지는 효과를 가집니다. 특히 토끼띠는 원래 부드러운 성품 덕분에 귀인을 만나기 쉬운 띠 중 하나인데 이마 중앙에 점이 있다면 이러한 장점이 극대화됩니다. 이 점은 특히 직장인이나 사업가에게 매우 유리한 점으로 작용합니다. 상사나 고위층 인사의 신뢰를 쉽게 얻을 수 있으며 중요한 프로젝트나 사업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만약 사업을 하고 있다면 투자자나 거래처로부터 신뢰를 얻어 보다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 이 점이 어둡거나 흐리다면 오히려 지나친 간섭을 받을 수도 있으니 이런 경우 점을 제거하는 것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눈썹 위에 있는 점입니다. 눈썹은 관상학적으로 형제궁에 해당하며 인간관계 및 협력운을 뜻합니다. 특히 눈썹 위쪽에 점이 있다면 돈을 벌 뿐만 아니라 재물을 보호하는 힘이 강해지며 쉽게 돈을 잃지 않는 특성을 가집니다. 토끼띠는 협상력과 대인관계가 뛰어나지만 가끔 지나치게 신뢰하는 성향이 있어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눈썹 위에 점이 있다면 신중함이 더해져 재물관리 능력이 향상되고 돈을 함부로 쓰지 않는 성향이 강화됩니다. 또한 이 점은 단순히 재물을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부를 형성하는 능력과 관련이 깊습니다. 부동산 투자, 장기적인 금융상품, 사업 운영 등을 통해 서서히 재산을 불려가는 형태가 되며 인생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눈썹 속에 숨어있는 점이라면 더욱 강한 재물운을 의미하지만 만약 점이 너무 크거나 어두운 색이라면 형제나 가까운 지인과의 금전 문제로 갈등이 생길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호안석 팔찌에 대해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시고 구매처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호안석은 강한 양의 기운과 토, 금의 기운을 품고 있어 부정적인 기운을 없애주고 금전운과 재물운을 끌어당겨 사업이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운이 부족하거나 매사에 일이 잘 안 풀리는 분들에게도 호안석이 좋은 기운을 가져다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별히 오십의 지혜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2주 동안 10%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해드립니다. 호안석 팔찌는 실제 원석으로 모두 수작업으로 정성껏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영상 댓글에 구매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 이어서 재물운이 끊임없이 흘러 들어오는 세 번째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코끝에 있는 점입니다. 코는 재백궁이라 불리며 관상학에서 직접적인 재물운을 의미하는 핵심 부위입니다. 특히 코끝은 재물을 벌어들이는 능력뿐만 아니라 투자운과 관련이 깊습니다. 이곳에 점이 있다면 재물운이 강하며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 사업 확장 등에 있어서 좋은 성과를 낼 가능성이 큽니다. 토끼띠는 원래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향이 강해 무리한 투자를 하지 않는 편인데 코끝에 점이 있다면 이러한 신중함과 함께 뛰어난 재테크 감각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이 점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적절한 기회를 잡아 부를 증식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하지만 이 점이 너무 어둡거나 흐리면 오히려 돈이 쉽게 빠져나가는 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끝에 점이 있더라도 피부가 울퉁불퉁하거나 코가 작다면 재물이 한 곳에 오래 머물지 않고 쉽게 흩어질 수 있으므로 전반적인 얼굴형과의 조화를 고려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입 주변에 있는 점입니다. 입 주변은 식록궁이라고 하며 먹을 복과 재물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입 주변에 점이 있는 사람은 대체로 먹을 복이 많으며 의식주가 풍족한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토끼띠는 부드러운 언변과 타고난 매력을 가지고 있어 대인관계가 좋은 편인데 입 주변의 점이 이러한 장점을 더욱 강화하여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게 됩니다. 이 점은 특히 서비스업, 영업직, 강의, 방송, 컨설팅 등 말을 통해 돈을 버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에게 매우 유리한 점입니다. 만약 입술 아래에 점이 있다면 재물운이 지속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으며 다양한 수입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입 주변에 있는 점이 너무 커다랗거나 거무스름한 색을 띠면 지출이 많아지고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많아지는 운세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금전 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귀 안쪽에 있는 점입니다. 귀는 조상의 복과 타고난 재물운을 의미하는 부위로 귀 안쪽에 점이 있는 경우 부모나 조상의 덕을 받아 재물운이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토끼띠는 원래 자수성가형의 기질이 강한 편이지만 이 점이 있다면 뜻하지 않은 곳에서 금전적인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점은 특히 상속, 유산, 귀인의 도움, 예상치 못한 투자 성공 등을 암시하는데 재물운이 스스로의 노력뿐만 아니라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뜻합니다. 또한 귀는 건강운과도 연결되기 때문에 귀 안쪽에 점이 있다면 몸 상태가 건강하고 재물운이 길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점이 흐리거나 위치가 애매하다면 부모나 조상의 재산이 있어도 본인이 제대로 관리하지 못할 수도 있으므로 금전 관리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토끼띠가 얼굴에 있으면 안 좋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토끼띠는 사주적으로 신중하고 지혜로운 성향을 지니고 있으며 대인관계에서 원만한 편입니다. 하지만 재물운이 약한 경우 신중함이 지나쳐 기회를 놓치거나 불필요한 손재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얼굴의 특정 위치에 점이 있다면 재물운을 약화시키거나 뜻하지 않은 금전 손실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콧방울 옆에 있는 점입니다. 코는 관상학에서 재백궁이라 하여 재물을 관장하는 부위인데 특히 콧방울은 재물을 보관하는 금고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만약 콧방울 옆에 점이 있다면 번 돈이 모이지 않고 쉽게 빠져나가는 운세를 의미합니다. 토끼띠는 원래 신중한 금전 감각을 가지고 있지만 콧방울 옆에 점이 있는 경우 뜻하지 않은 지출이 많아지고 돈을 모으기가 어려운 구조가 됩니다. 특히 이 점이 어둡고 크다면 사소한 실수나 잘못된 투자로 인해 금전적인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무리한 사업 확장, 불필요한 소비 습관, 주변 사람의 금전적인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는 등의 문제로 인해 지속적으로 돈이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이 있다면 금전 관리에 철저히 신경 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장기적인 재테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점의 색이 지나치게 어두우면 안 좋은 기운이 강해질 수 있으므로 제거를 고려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눈 아래에 있는 점입니다. 눈 아래는 누궁이라 불리며 감정과 관련된 영역이지만 동시에 금전적인 손실과도 연관이 깊은 부위입니다. 특히 눈 밑에 점이 있으면 뜻하지 않은 손실, 배신수, 인간관계로 인한 금전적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본래 신중하고 사람을 잘 가려서 교류하는 편이지만 눈 밑에 점이 있다면 예상치 못한 신뢰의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가까운 사람에게 사기를 당하거나 사업 파트너와의 신뢰가 깨져 금전적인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점이 있는 경우 감정적으로 금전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아 순간적인 감정으로 인해 돈을 쉽게 쓰거나 무리한 투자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 점이 선명한 검은색이거나 튀어나와 있다면 한 번의 실수로 인해 큰 금전적인 손실을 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신중한 재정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 경우 금전적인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 계약서 작성, 문서 확인 등을 철저히 하고 감정적인 소비를 줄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입술 위에 있는 점입니다. 입 주변은 식록궁이라 하여 먹을 복과 재물의 흐름을 의미하는 부위입니다. 하지만 입술 위쪽에 점이 있다면 돈을 쉽게 벌더라도 그만큼 빠르게 소비하는 경향을 가지게 됩니다. 즉, 돈이 들어오는 만큼 쉽게 나가버려 재산을 모으기 어려운 구조를 의미합니다. 토끼띠는 원래 신중하고 계획적으로 재물을 축적하는 성향이 있지만 입술 위에 점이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불필요한 소비가 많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쇼핑, 식사, 사치품 등에 대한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며 감정적인 소비 습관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점이 크거나 어두운 색이라면 충동적인 금전 사용이나 낭비벽이 강해질 가능성이 커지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점이 있다면 소비 습관을 철저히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점이 어두운 경우에는 부정적인 기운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재물운을 강화하기 위해 점을 없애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